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안윤상은 빅마우스입니다. 미국 야후 스포츠가 발표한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열여덟 개의 명장면 중에 한국이 세계 최강 독일을 물리친 경기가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일 위는 벨기에가 일본과 십육 강전에서 후반 영 대 이로 뒤지다가 삼 대 이로 역전승한 장면이 꼽혔는데요. 삼 위는 독일이 스웨덴과 조별리그 이 차전 후반 추가 시간에 토니 크로스의 역전 득점으로 이 대 일로 승리한 것. 사 위는 크로아티아의 마리오 만주키치가 잉글랜드와의 준경, 준결승전에서 연장 후반에 결승골을 터뜨린 장면. 오 위는 브라질과 팔 강전에서 보여준 벨기에 골키퍼 티보쿠르투아의 선방쇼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지성입니다. 일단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이 프랑스의 우승으로 그 긴 여정이 끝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프랑스의 통산 두 번째 월드컵 우승이자 이십 년 만에 어떤 우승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사 강전에서 음바페의 시간 끌기 비매너 플레이 때문에 프랑스만 빼고 전 세계인이 하나가 되어 크로아티아를 응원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대팀이었던 크로아티아도 일명 졌잘싸, 졌지만 잘 싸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승부의 세계에 어떤 만약이란 없다지만 만약에 만주키치의 자책골이 없었다면, 주심이 전반 삼십팔 분에 프랑스에게 페널티킥을 선언하지 않았더라면, 크로아티아가 한창 기세를 끌어올리던 후반전 초반 관중들이 그라운드에 난입하지 않았더라면 크로아티아의 기적 같은 우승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편 월드컵 시작쯤 우승팀 내기에서 저기 김세스라 피디만 프랑스 우승에 돈을 걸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쩐 일인지 박 과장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들은 자꾸만 김세스라 피디의 눈을 피하고 딴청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히딩크 감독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입금해 박 과장. 둘둘삼 다시 오칠일구이팔 다시 칠칠칠 예금주 김세스라.
오프라인 매장에서 쇼핑할 때 얼굴을 마주치지 않는 비대면 서비스를 선호하는 소비자가 늘고 있습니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팔십오 점 구 퍼센트가 직원이 말을 거는 곳보다는 혼자 쇼핑할 수 있는 곳이 좋다고 답했고, 응답자의 칠십구 점 사 퍼센트는 쇼핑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직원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고 대답했는데요. 또한 응답자의 육십오 점 칠 퍼센트는 계속 말을 거는 직원 때문에 쇼핑을 그만두고 나온 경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새벽인데요. 그 옷 사러 가면 진짜 그래요. 일단 가게에 입장하는 순간부터 직원이 나만 막 쳐다보는 느낌. 이 지구 위에 나와 옷가게 직원 단 둘만 이거 막 살아남은 기분. 취직 면접, 소개팅 다음으로 떨리는 게 옷 사러 갔을 때예요. 겨우 용기 내서 바지 하나 입어봤는데 바지가 긴 건지 내 다리가 짧은 건지 막 밑단을 한 삼만 원어치 잘라내야 할 때
고객님, 제가 밑단 좀 잡아드릴게요.
직원이 옷핀 들고 다가오면 너무 막 이게 부담스럽고 미안하고 안 사고 나가면은 막 죽을 죄를 짓는 것 같고 막 그래요. 그래갖고 마음에 좀 안 들어도 그냥 사갖고 나옵니다. 이거 아씨 환불하고 싶어요.
안녕들해요. 나 성동일인데. 에따 그러면 어쩌란 말이야. 아, 직원이 말 시키는 거 부담스럽다고. 그래서 물건도 안 사고 나왔다는 사람들이 저렇게 많으면 묵언 수행하는 스님들은 가게에서 물건 팔라고 할 수도 없고. 아따 그래서 말인지 방법이 있단께. <laughs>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물건 사고 싶은 사람이 담력을 키워야지라. 다들 뭐 사러 가기 전에 그 욕쟁이 할머니 국밥집 같은 데 가서 시원하게 그 욕쟁이 할머니께 욕을 바가지로 한번 먹어봅시다. 그러면 다른 가게에 가서 직원들이 말 시키는 거 정도는 에따 끔이지라. <laughs>
의정부 고등학교의 올해 졸업사진 촬영 과정이 인터넷으로 생중계됩니다. 의정부고의 졸업사진은 촌철살인 시사풍자와 포복절도 패러디 등으로 그해 이슈를 망라해 매년 인터넷상에서 큰 화제가 됐는데요. 경기도교육청은 의정부고와 합, 협의를 거쳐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경기도교육청 페이스북과 유튜브에서 졸업앨범 촬영 현장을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에서 온 팔십사 년생 김정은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어렵사리 평양에서부터 평양냉면을 가지고 왔는데 이 정도면은 의정부 고등학교 졸업앨범에 출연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남쪽은 삼복더위에 졸업앨범 찍습니까? 아직 졸업도 모르는데 아, 멀다고 말하면 안 돼갖구나 야.
예, 하하하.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의정부고 졸업앨범이 지난 일 년간의 이슈를 총망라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역사적인 사건도 등장할 수 있겠죠. 또 새벽에 끝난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금일산 선방쇼 골키퍼 조현우 선수, 그림 같은 두 골을 넣은 우리 손흥민, 손흥민 선수도 코스프레 할 것 같죠? 왠지 월드컵에서 십사 분 동안 잔디 위를 뛴 그 네이마르, 하하, 등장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의정부고에서 저를 코스프레할 자
누굽니까?
제가 비록 대선도 지방선거도 낙선했지만 의정부고 졸업 앨범에서도 저를 불러주지 않는다면 아, 실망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구 제일 야당 대표 현 자연인 레드홍 홍준표입니다. 내가 지금 저 미국에 있다고 나를 빼먹으면 섭합니다. 비록 정치 일선에서 물러났지만 의정부고 졸업앨범에 내가 빠지는 건 나는 극구 반대해요.
야, 야당이니까 난 다 반대합니다.
Hey dude, 안녕하세요. 코리안 특급 두모시토크 박찬호입니다.
어, 박찬호 씨 안 돼요, 안 돼요.
의정부 고등학교 하니까 생각 나
시간 다 됐어요. 의정부고 졸업 앨범에 출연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지금은 일단 들어가시고 내일 나오세요.
아니 여기 아니요 저 여기 졸업에 나왔었어요. 아니 나왔었어요. 저번에 나왔다니까.
내일요.